똥개. 나 소리 질러서 목 아파.
상원이 형! 나와!
아, 언니는 그래도 뭔가 푸짐하게 나오네.
또 아니 아니야 또 똑같아 너네랑.
우리는 아니 우리 개 조그마한 거 나와. 내 우리 이거 한 제니 이거 한 삼분의 이로 나오고. 그냥 개 얇은 샌드위치.
근데 우리는 항상 똑같아. 다 메뉴가.
맨날 참치 뭐
근데 이거 그거잖아.
파인애플
계란 생계란.
아, 생이 계란 계란 그냥 계란 풀고 말려.
잘해?
그냥 계란 풀고 말면 돼.
많은 게 힘들잖아.
샌드위치랑 생각 생각하는 거야?
맨날 샌드위치.
라고 할 뻔.
근데 잘 안
그냥 확실하게
아, 집중하고 조용히.
그건 내가 알려주잖아. 같이
겹겹이 있어서 안 보이다가 한 번 차는 거야.
아,
어디 갔지?
아,
양아치 때문에.
나도 내가 이런 선택을 했는지 몰랐어.
너 자기는 몇 학점인데? 우리 아니야? 사 학점인데?
그거 빼냐?
응.
나 그때 끝나고 또 없어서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했는데 그냥 존나 힘들어가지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힘들어서 혼자 있었어.
이제 어차피 끝났어.
아니 윤경 언니랑 밥 먹고 게임 안 하고.
언제?
미안.
이사? 우리 거?
어,
너 좋아하는 사람들이 너, 너
게임
너 친한, 너, 너는 친하다고 생각하는 그거는 약간 나.
아니,
음.
딴 사람이 너가
네.
아,
남자 남자.
와, 진짜.
아,
양보하다가 진짜 처음에 그만뒀어. 중국에서
귀염둥이.
얘네가 컨디션이 좋은 것 같아. 아니 내가 막 열 번 지면 인정?
인정 크다.
계속 갔다 왔네.
아, 난, 난
땡.
야, 근데 거기나 거기나임.
그니까.
아니야. 똥은 완전 가깝잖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갔다 와봤어. 진짜.
근데 조금 좋은 점, 내리막길.
그래, 여기 오르막길.
여기 진짜 오르막길.
아, 인정.
너무 오르막길.
여기 주차장으로 나가면 금방이니까.
아, 기?
<laughs>
근데 도현 선배가 진짜 빨라.
거기는? 거기 말고?
여기. <laughs> 근데 진짜 빨라.
아니야, 걔 느, 걔 느려.
내려?
아니, 느린 건 아닌데.
빠르지 않아?
빨라, 빠른데.
없다고.
음. 그럼 그건 누구야?
그럼 그건 누구야?
어, 몰라.
언니 마음을 만족시키는 사람이 없네.
너가 기준에 동일해. 너 기준.
내 기준? 어.
아, 어?
어, 내 기준?
응. 음.
기준을 너무 높이, 못 높이셔서 고도현이 안 빨라 보여.
아미는?
아미? 이제 나영이가 바르겠지 뭐.
나는 진짜 제대로 탄 거 없어.
그니까. 근데 약간 지금 베타에서 아미도 살짝 가속이 빨라서 순간적으로 빠른 건 진짜 서윤이? 내가 이게 인정을 못하는 <laughs> 눈빛이고.
은정 언니도 소연이는 순발력이 좋겠어.
순간 속도가 빨라.
축구는 순간 속도가 중요해? 아니면 뭐가 중요해?
다 중요해. 순간 속도가 근데 더 중요하잖아.
야, dual 한번 해보지.
근데 나는 순간 속도 진짜 느려. 약간 반응 속도. 그래서 맨날 최대 할 때 욕먹어.
스피드 할 때
너무 반응 속도가 느려.
나 백 미터 십 초, 십칠 초 나왔어.
아,
이 초 줄였거든. 이 초. 여기, 여기에.
어, 아니 최고 최고 기록? 이랑 여기?
초 백미 초 잘 안 재지 않아?
응, 나 시즌 때 두 번 뗐어.
나도 두, 세 번.
두 번 재고 나 실기 때 세 번.
나도 실기 때 네 번째.
아, 근데 나 진짜 할 거야.
어, 어, 못 찍음.
진규 언니 자꾸 수업 늦어. 지각쟁이야, 지각쟁이. 너 강채 오기 십 분 전에 들어와 놓고서는 나한테 디엠으로 뭐라는 줄 알아? 아, 괜히 왔다. 이럴 거면 오지 말지. 근데 너무 귀엽게 들어오는 거야. 사람들이 다 서 있는데. 근데 표정 잡고 이렇게 빨개지고.
강세 삼 아, 공격 오, 이 대
오, 오, 잘한다.
어, 어, 어. 까비.
뭐야, 벌써 도착했어.
안녕하세요.
아,
진짜 어른
여기로 가자.
아, 야, 고도현, 나 한 입만.
아, 내가 하고 내가 하고 있어.
응. 어. 야, 너 입자 며칠이야?
어, 다음 주 화요일.
꽤 남았네? 아니, 근데 너 진짜 생일이었어?
응.
나 애들이 장난친 줄 알았어.
아니 그때 어.
카톡에 설정 안 해놨더만.
아니 그때 두 개 하는데 뭐 생축가 뭐 뭐 하냐? 그래.
빠른 도현이 카메라 앞에서 애들이 너 빠르다고 하길래 안 빠르다.
오, 야, 다, 다른 애들?
뭐? 아, 걔 편의점 갔어.
음, 야, 네가 이제 거창하냐?
아니야. 나 아가야.
야, 이제 갔다 오면 네가 이제 그거 아니야?
너 갔다 오면?
매니저의 주전 아니야?
음, 몰라.
매니저 에이팀?
너 몇 학기에 복학할 거야?
근데 아마
이십칠 다시인데 일에, 일, 일에 올 수 있지 않아?
일에 올 듯. 근데 작년에 농구 때문에 재수강 해야 됐기 때문에 재수강 할 깜짝 있으니까 또 그렇습니다.
어.
갔다 오면 책임져야 돼.
금방 갔다 와라.
예, 이제 배 타고 있으니까 축구 그만해라 그냥. 그만할 때 되지 않냐 진짜?
그때 일반 팀에서 뛰고 있을게.
너도 이거 하고 있어.
어?
트랙 뛰기 이러고 있잖아.
나 러닝해.
도로. 이제 베타 사람들이랑 러닝 그만하고.
아니, 나 혼자 해. 삼, 삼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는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
아 진짜 운동은 내가 보니까 꾸준히 해야 돼.
꾸준히 해야 돼.
내가 진짜로 건강.
네? 지금 십오 분째예요.
야 근데 내가 내 건강을 놓고 진짜 운동 하도 안 했냐?
응.
작년 그 그때 이후로?
해야 돼.
아니, 몸이 진짜 안 된다 이거.
근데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딱 입시하고 입학하니까 확 안 하는 거지. 맨날 하다가. 응.
근데 내가 체력이 나쁘지 않으니까 오!
에?
그 테니스 칠 때 이 정도 체력이 힘든 줄 모르잖아.
음, 테니스 좀 그만 쳐라.
그러니까 이게 가, 이 간과하는 게 더 심한 거야. 지금 이런 거 조금만 치면 뒤질 거야.
그러니까 테니스 좀 그만 쳐.
그거는 진결이야.
개인적으로. 축구는 나이
어디가?
뭐 안 마실래?
나?
어.
어디 가는데?
아, 왜 자판기.
자판기?
나 오로나민 씨 하나.
괜찮아. 나도 나도 나도.
진짜.
야, 형규, 너 손 괜찮아? 아까 뭐 만지작거리던데? 뛰다가?
아, 상황 끝나면.
야, 너 오늘 뭐 하냐?
오늘 뭐 하냐고?
어.
오늘 아, 밥 먹어야지.
일 끝나고? 누구랑?
몰라.
아!
아, 너 좀 그런가?
아니야, 나 약속 있어.
이거 처음 써?
어, 누구랑 먹는데?
여기 AZURE 그 이사.
우리 이사 애들?
응, 여기 AZURE 이사.
여기 오늘 오- 오는 애?
어, 얘네랑 건웅이 오나? 모르겠다.
안 갈 것 같은데? 아, 아, 너, 너랑 밥 먹는다고? 애들?
응, 응. 야, 근데 너는 진짜 그 사람 왜 자꾸 거리를 둬?
나 거리 안 둬. 나 지금 건웅이랑.
오, 오? 오? 우와! 아,
아, 까비. 아니야, 나 거리 안 둬.
뭔데,
너가 많이 안 나와서 모르는 거야.
너가 배타만 나가니까 나니까.
아니야, 나 요즘에 작년보다 남자애들이랑 많이 친해졌어.
다른 애들은 뭐하나? 승민이랑 다이랑 이렇게?
네가 수업을 안 나와서 왜? 다 나와.
하, 건웅이 나왔다. 아니, 그러니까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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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이.
다 잘 지내던데?
오!
에이!
죽이시는데?
나도 이제 어? 좀 다른 사람
아, 진짜 애들. 근데 다 같이 한번 보고 싶긴 한데.
뭐였어? 한번 근데 우리 모이질 않냐?
근데 이제 다른 사람들 보면 좀 오래 안 보면 약간 어색해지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너무 끼리끼리 됐어 지금도.
근데, 근데 우리 학교는 우리 애들이 진짜 오랜만에 봐도 반갑게 지내는 거야. 올!
아, 그것도 맞지. 평소에 애들이 노는 애들끼리만 놀긴 해도
애들이 노난 애들이 잘 없어서.
아, 물 너무 많이 마셨어. 아. 어.
그냥 체면 없이 맨날 오라고 하는 애가 있어야 되는데 걔네가 사그라들었잖아 지금.
끝났어.
군대 가서.
오라고 했는데 안 왔잖아, 근데.
와.
언제?
바로 홍보 잘 들어가네.
아, 또 비싼 척 맨날 했잖아. 어? 됐다. 대충 대충.
아, 어이!
아우!
이거 안 불어줘?
형규 안 가시는데? 형규 형 다음 주 면접이야.
어이. 어? 에?
에? 에?
야, 아니야, 아니야.
이게 목이 갔네.
까비.
<laughs> 재밌다.
그래, 공격해야지. 야, 야, 그러니까 이 시, 시선이 다 다른 것 같아.
내 몸을 개잘 먹여.
무슨 시선?
아, 저 파울콜이야?
아니,
씨가
옵사이드 아니야?
옵사이드.
항상 몸에 알코올이 있으니까
응.
어? 어, 어, 옵사이드.
그냥 취하고 싶을 때마다.
보는 시선에 따라 좀 그게 좀 다른 것 같아.
음.
그래서 한 마리 모기한테 계속 물리고 걔네도 알코올 중독이야.
제, 제 시선에서 옵사이드였어.
아, 축구 얘기하는 거였어?
테니스 치는 게,
아, 테니스 <laughs> 얘기고.
테니스는 이게
그래, 그래, 들어보자. 얘기해봐. 들어보자.
테니스는
응? 응.
약간 이게 세?
그때 우리 양구 갔을 때
공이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를 이게 받는 사람이
응.
기억나?
판단하는 거야.
우리 우리가 진짜
음.
이게 괜히 이기고 싶으니까. 오, 오이!
어이. 왜 삐가 안 불어줘?
아, 경석이 형이.
통계가 맞지.
오!
그냥 공부를 하라고. 어차피 전공 공부도 안 하는데 이런 건 해?
야, 편의점 갔는데 왜 이렇게 안 좋아?
뭐라고?
편의점 갔는데 애들 왜 이렇게 안 좋아?
몰라.
아, 한마디 해라.
어머. 아, 아, 목이 안.
이게 이렇게 찍으면서 혼자 찍으면 외롭지.
응.
이렇게 말친구가 있어야 좋은 거지.
아니. 뭐든 다 좋아.
같이 나와서 그냥
야, 서연이가 기다려준대?
응? 감사하게도.
어.
아, 이 새끼 이런 질문 하는 거 보니까 딱 아줌마 하나 같겠네 진짜.
내가 원래 중고등학생 때는 세아보다 심했어. 그 깨발랄한 게. 근데 이제 재수하다 막 공부하면서 좀 찐따가 된 거지.
아, 진짜 아줌마가 됐어.
무슨 아줌마야.
이게 담배를 피네?
나 담배 피냐고?
응.
몰랐어?
아유 아유
내가 피게 생겼어?
아유.
졸라. 오, 야, 야, 빠르다. 어, 엠브이피? 아.
아, 내가 내가 아무리 그래도 담배는 안 피워. 에이.
어, thank you.
내가 내가 상 많이 주워 갔었어. 지금은 보통
Thank you.
어, 고마워.
잘 마실게.
주호가 사주는 거라고?
주워 갔었어.
어, 나이스.
야, 근데 오로나민 씨 사러 뭐 오란씨를 사왔냐?
그니까.
아, 오로나민 있어?
아, 그래. 야, 이게 더 양이 많으니까 감사히 먹었다.
잘못 들었어, 잘못 들었어.
와, 저거랑 나온다.
나 목에 담 걸려가지고 오로나민 씨 먹으면 나을까 하고 사서 먹으려고 하는데.
바꿔?
<laughs>
이거 교환이 돼?
안 될걸? <laughs>
되겠냐고.
힘들어가지고 잘못 들었어.
야, 근데 진짜 복학하면, 야, 복학할 때쯤이면 내후년이면은 오지 얘도.
고마워, 고마워.
내 핸드폰 빌려줄게.
뭘?
진영이 형
군대 갔다.
복학 내후년 오지 않을까?
들어왔어.
그때쯤이면 우리 다 같이 또 이렇게 한번 모일 때가 오겠네.
그렇지. 일단 관계상 내년 저녁이고.
원래 입학했을 때랑 애들 다
누구 거 대충?
기성이는
복학했을 때가 가장 다 같이 모이기 좋잖아.
아, 하나지 그냥.
뭐가?
대충은 잠깐만.
기성이가 벌써 나와?
이사 모형.
기성이 형?
내년.
내년 내년 내년
한참 남았지 그래.
이육.
야, 근데 이 새끼는 카투사 하니까 좀 상전이 안
내가 상상성을
그니까 지금
죽어가지고 진짜.
아, 아 군대 가고 싶다.
지랄 가라.
내 생각에는 이제 인생에서 고생을 안 해봤어.
야, 니 정한 거야? 일본어로?
어?
뭘?
너 한국어로 정한 거 아니야?
뭘?
이 새끼 카투사 됐대?
뒤소리를 잡더라고.
저 얘 아무것도 안 포기해.
아, 아 맞다, 아 맞다. 하- 카투사 됐지?
어.
한 번이었어.
아.
자꾸 페이 포인트를 줘.
아, 힘들다 진짜.
아,
그러면 진짜 나 결제를 할 수밖에 없어.
언제가 형규는?
내년 삼월.
내년 삼월?
야, 그럼 그거 언제 나와?
너는?
어?
언제 나와?
언제 저녁이냐고?
내후년 구월?
어, 맞지.
그것도 일 년 반이야?
어,
아.
육군 소속이잖아 거기.
맞아.
넌 안 가?
어? 가야지.
주면은 주면은 안 가. 졸업할 때 가지.
아, 근데 살짝
근데 진짜 큰일 난 거는 임주원이야.
졸업을 해버릴까 생각하는 게.
야, 거긴 지금 남북통일을 기다리고 있다는 소문이 있어.
아, 놓쳤잖아, 니네 때문에. 지금 일 분 남았어요.
경석이 형! 일 분!
못 들었네.
이거 어떻게 들었지 이거?
오! 아. 까비.
그니까.
책상 어디서 나온 거야?
다 못 봤어.
장상건매.
아.
이거 왜 못 나오는 거야? 똑바로 찍으라고. 경기 보면서 찍는 게 아니라 카메라로 경기를 보라고.
아니, 네, 네. 아니, 곡을 잃었다고 지금.
저기 있잖아.
네가 찍어.
어디냐고!
이거 찍는 거 생각보다 쉽지 않아. 너가 카메라로 집중 안 하니까 계속 놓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저렇게 반대편에 있을 때 확대했다가 줄였다가 해야지.
아, 내가.
킥이야, 어떻게 찍어야 돼? 주민은 하지 않아요?
아, 네.
근데 어차피 화질 깨지는 거야.
아, 카메라를 사야지. 아, 나 폰이 너무 좋아가지고 축구하기 싫어졌어. 일본 일본 갔다 보니까 축구가 안 돼.
어머, 어머.
어, 이거
다음 주 월요일? 그렇지. 역사가 필요해.
되게 안 놓쳤어. 놓칠 뻔했다는 거지. 근데 진짜 놓칠 뻔했다.
오.
택시 타고 왔어. 지하, 지하철 바로 놓쳤어.
나 작년에 뭐 했어?
역사는 언제부터 역사?
우리 힘들잖아.
야, 아미 왜 이렇게 잘해?
힘들잖아. 하면 아 아니구나.
형들 이제 멘탈 장난 나왔지.
오래 했으면 AZURE랑 같이 했어야 돼가지고
야, 아미.
끝나고 바로 AZURE 해야 되니까 힘들어서.
응.